아스피린의 해열 효과, 진통 효과는 주로 이제 프로스타글란딘이나 브라디키닌을 억제하는 데서 염증 감소 효과가 있거든요. 그거는 아스피린 500mg 하루 2번 내지 3번 정도 먹어야지 효과가 일어나요. 근데 그 정도 먹으면 속이 뒤집히죠.
속이 뒤집히겠네요. 네.
뭐 이런 게 서로 맞물려 있는데 그때쯤 이부프로펜이랑 아세트아미노펜에 해당되는 약 두 가지가 나오거든요. 그래서 파나돌이라는 상품명이, 브랜드명이 아세트아미노펜, 그 다음에 아빌이라는 상품명이 이부프로펜. 그게 왜 나왔냐? 속 안 쓰린 약이다, 아스피린. 그리고 브라디키닌과 같은 그런 항염증 효과가 아스피린 속 쓰린데 먹는 것보다 몇십 배 강해요. 근데 속은 안 쓰려요. 뭘 쓸까요?
속이 안 쓰린 걸 쓰죠.
그렇죠.
네.
그래서 진통 해열 목적으로는 부작용이 상대적으로 적은데도 진통 해열 효과가 좋은 아세트아미노펜이랑 이부프로펜 쪽으로 넘어간 거죠.